여러분들, 근데 제가 이메일로 하나의 제보를 받았거든요. 근데 이게 그마 1 구간이래요. 겐지를 진짜 잘하는 사람을 봤대요. 겐지를 진짜 잘하는 사람. 그래서 이 사람이 어떤 식으로 잘하는지 한번 분석 좀 의뢰를 해가지고, 그래서 한번 분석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이 사람이 그렇게 잘한다고 하길래. 아, 겐지가 들었어, 겐지 들었어. 이 사람이 그렇게 잘한대. 근데 상대도 겐지네. 상대도 겐지야, 상대도 겐지. 자, 일단 플레이를 보니까 안전하게 하네. 지금 한 명이 없으니까 안전하게 하는 거죠. 야, 뭐야 이거. 확실히 그마 1 구간은 맞는 것 같아. 이런 거 순삭당하는 건 그마 1 구간 말고는 웬만하면 안 나오거든. 상대 겐지가 좀 고수네. <laughs> 확실히 그냥 안전하게 하는 그 타임인 것 같은데. 아, 과연 지금 봐봐요. 지금 그냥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확실히 안전하게 하는 타입인 것 같긴 해. 이거 노리나? 뭐야, 뭐 아니 상대 겐지 벌써 궁이 있어. 아, 이 사람이 아닌가? 아, 이 사람이 아니었나? <laughs> 아니, 반대편인가 혹시? 아, 근데 이 사람 맞대요. 이 사람 맞대요. 아니, 이 사람 맞대. 이 사람 맞대. 아, 근데 상대 겐지 궁을 그렇게 빨리 쳐? 어? 잡았고. 상대 겐지. 아니, 상대 겐지. 어? 근데 지금 확실히 안전하게 하죠? 어? 아! 그래도 진짜 근데 지금 막상 본 거는 딱히 없어. 지금까지는 이 겐지가 한 거는 없다. 그냥 안전하게 킬각을 보는 것 같아 지금은. 일단 자리는 잘 잡아줬는데, 근데 진짜 안전하게 한다. 그렇지? 슬라이드 빠진 거 보고. 야, 무리 안 하는 거 봐. 거점 정리 도와주는 거 봐. 오.
오. 와, 아니 일단 확실한 거는 진짜 안전하게 한다. 쫄보 겐지라고? <laughs> 아, 좋게 말하면은 안전한 겐지고 나쁘게 말하면 쫄보 겐지긴 해. 티어는 그마 1이래. 아, 근데 확실히 팀을 좀 이용한다, 이 겐지가. 진짜 안전하게 한다, 근데. 어? 야, 아니 상대 겐지도 만만치 않은데? 오! 잘 몰아넣고. 이거 겐지 서열 정리했죠? 나노 겐지 가나? 어, 올라갔다. 죽나 이번에? 아, 이걸 또 사네. 나노 겐지다. 아, 못 가네. <laughs> 아니, 저 겐지 뭐하세요? 아니, 근데 지금 와, 상대 랠리 뺐고 우리 랠리 뺐고 이러면 나노 겐지 가면 되죠? 나노 겐지 가면 되죠. 이러면은 안 나오면은 나노 겐지. 스매시 피했고 브리는 뭐 브리 오. 아니 근데 확실히 들어갈까가 안 들어갈까 그걸 보면서 한다. 진짜 안전하게 플레이한다. 꾸역꾸역 민다잉? 어떡해?
알타에 소금을 뿌려주지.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야, 이건 좀 일단은 빠져주는 게 아니 근데 판단 자체가 너무 좋은데? 와, 뭐냐? 뭐야, 상대 겐지 또 용검 썼어. 야, 아니 뭐 둘 다 못 보겠네. 겐지들끼리 진짜 지금 다 하는데? 몰아내주고.
오. 오. 겐지? 나노? 나야? 와. 그래도 잡았다잉. 이렇게, 와, 이렇게 막히겠다. 막히네. 와. 그냥 나노 겐지 턴으로 그냥 안전하게 미는 정도? 약간 그런 것 같아. 여러분들이 보기엔 어때요? 안정성이 엄청 높네요. 에임 벌레라 사리는 능력. 아니 근데 안 죽으면 된 거야. 잘하는 거지 그건. 자, 그러면 지금 1death밖에 안 한 거네. 야, 이 윈스턴 점프 빠지고 하니까 바로 몰아내죠. 오, 저 윈스턴. 이거 노리나? 야, 이걸 노리러 온다고. 야, 오, 오. 그래, 겐지전은 해야 하나요? 안 하네요. 잘했네. 아, 확실히 안전하게 하다가 킬각 있으면은 밀어붙이네. 어우, 아이고, 윈스 또 죽었네. 오! 오! 오, 아깝다 이건. 상대 탱이 이상하다고요? 나노 강화제 준비 완료. 공 채워주는 거죠 이건. 이야. 야. 시프트 좀 아쉽다잉. 그래도 잘 막았죠 이거는. 이제 상대 턴일 텐데 이제 상대 나노 겐지 턴일 것 같은데. EMP 잘 박았죠? 잘 잡았고. 상대 용검. 와우. 오. 오. 아, 이건 뚫렸네. 근데 어쩔 수 없었지. 상대 겐지 궁턴이었고. 근데 양쪽 겐지가 솔직히 지분이 좀 많이 있긴 해. 자, 이게 빠져주는 게 좋죠?
오! 오씨, 상대 겐지도 진짜 매섭다잉. <laughs> 매섭다고 말하자마자 바로 죽었죠. 역시 겐지들은 칭찬해주면 안돼. 나노 강화제. 이번에 또 나노 겐지 가겠다 이거. 상대 겐지. 저거, 아, 아깝다 저거. 오, 조심해. 오, 오. 이거 시프트 빠져. 오! 와, 수면층 피하려고 일부러 점프 빠졌죠. 나쁘지 않아요 그래도. 과연? 이거 잡겠다. 나이스. 랠리 뺐고 개이득이죠 이거는. 랠리 뺐는데 교환이야. 아니, 랠리 뺐는데 변수 냈어. 야, 이러면은 완벽하다. 공상으로 너무 유리한데. 야, 오, 와, 야, 와우, 오, 와, 아니 되게 안전하게 하는데 해줄 때는 진짜 과감하네. 아, 근데 지금 한 번 빼고는 한 번도 안 죽었어요. 상대 나노 겐지. 야, 상대도 확실히 진짜 잘해. 잡나? 죽나? 죽나? 와, 와, 그러면 이제 두 번째로 죽은 거잖아 이제. 혼자인 거 잡죠 이거. 수면총 빠졌고 힐 밴 빠졌고.
훌륭한 전사의 척도는
잘 캐치 잘했죠?
목표를 포착했다.
솔저 잡아야겠죠? 이거 윈스 잡혔고. 그렇지. 막턴인데 이제. 야, 비비려고 뭐 어쩔 수 없었죠? 와, 와, 이렇게 막았구나. 오, 그러면은 총 지금 3번 죽었네? 과감할 땐 과감하고 안전할 때 안전한. 그래서 누가 <laughs> 효님이냐고요? 그래서 누가 효님이냐? 상대편 겐지가 저였고요. 그 제가 봤던 겐지가 제가 예전에 피드백했던 엄청 칭찬을 했던 사토루님이에요. 사토루님. This is 사토루. 예.
구독을 했다. 효튜브 만나 지우지 못할 인연이 됐다. 재밌는 효님 영상 보러 자주 와. 알림과 댓글 좋아요까지.